아, BCGI 성경적 교회성장연구소의 명성훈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서울 포커스 교회의 이유환 최아란 전도사님 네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포커스 교회의 이제 전도사님 네 분으로 계시고 또 청소년 목장의 교육 목자 목녀로도 지금 사역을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네.
어떻게 이 포커스 교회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는 개척하고 일 년 뒤에 이게 교회 청년으로 네, 오게 됐거든요.
아, 그래요?
예, 목사님 사모님이 저 대구 있을 때 청년부 목사님이셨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알고 예, 있었는데 제가 학교를 서울에 오게 되면서 교회를 이제 찾는 중에 이제 목사님 사모님께서 예, 우리 집에 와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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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척하셨다니까?
집이, 집을 구해야 되니까. 그 당시에 집을 좀 구하기가 힘들었거든요.
아,
제가 정시가 돼가지고 그 집 구하는 게 좀 늦어서 어려웠었는데 그때 이제 목사님 연락 오셔가지고 그 우리 집에 와서 살고 그렇게 해라 하셔가지고 한 두 번 거절하다가 <laughs> 기도,
네. 네. 음, 왜, 거- 왜 거절했어요? 얼마나 좋은데 왜 거절했어요?
아, 예, 그때는 이제 몰랐죠. 이게 뭐 조금 서울에 가니까 뭐 큰 교회도 경험해보고 싶고 남들 다 좋다 하는 뭐 그런 곳도, 예, 뭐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뭐 어쨌든 그랬는데 이제 기도 중에 음, 예, 하나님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어, 네. 그 다음에 또 내 마음대로도 살고 싶고. 음, 네. 갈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목사님한테 가겠다고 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목사님 댁에 저는 결혼하기 전까지 이제 살면서 예, 한 오 년을 같이 하고, 예, 지금 저희 이천십칠 년에 결혼했으니까 그 전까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이제 목사님 가족하고 같이 살다가, 예, 가, 예, 그래서 이제 뭐 아까 뭐 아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지내다가 저는 이천십오 년 그때, 아, 이천십사 년부터 신학을 이제 학교 졸업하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교회에서 간사로부터 해서 지금까지 전도사로 오게 됐죠.
네. 음, 십 년 가까이요. 오 년을. 어, 한 오 년 동안을? 아, 목사님 집에서 아예 가정처럼 살았어요? 아, 음.
예, 그렇게.
아, 처음에는 이런 교역자로 갈 생각 없었던 거예요.
예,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 대학에서는 뭘 공부했어요?
전혀. 저는, 저희는 이제 실용음악 쪽으로 해서, 예, 그래서 드럼 전공하고 또 여기는 보컬 전공으로 그렇게 학교에서 저희 만났습니다.
아, 실용음악. 네. 아, 학교에서 만났어요?
네, 그렇게 이제 됐죠. 제가 이제 데리고 왔거든요.
어.
<laughs> 오린, 오린교회 다니고 있다가 일 년 지나고 제가 그냥 우리 교회 와라 해서 그렇게 왔습니다.
아이고. 네. 그러니까 우리 사모님은 반주도 하고 또 보컬 또 찬양, 어?
네.
이렇게 연주도 하고 그 다음에 전도사님은 실용음악 중에서 뭘 하셨어요?
저 이제 드럼 전공을, 예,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서 이제 반주를 하다가 지금 이제 뭐 찬양 인도하고 목사님 둘째 아들이 지금 저 대신 반주 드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아, 드럼이에요. 네. 네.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 이동 목사님이 아주 선견지명이 있는 거예요, 그죠?
네, 맞습니다.
어, 정말 귀한, 아, 사역자를 그렇게, 에, 사실은 이 교회에 모셨네요. 네. 그래서 이 교회에서 이제 신앙생활하고 결혼한 지는 지금 현재 사 년, 오 년 차 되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 교회에서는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시나요?
네네. 지금은 저희는 이제 교회 학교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맡아서 하고 있고, 네, 올, 어, 올해 이제 임명을 받아서 전임 전도사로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풀타임으로 지금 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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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교회 학교 전반적인 일을 다 이제 총괄하면서, 그 다음에 청소년 목장을 섬긴다고 들었거든요.
네네네.
그거 좀 소개를 해주실래요?
네.
지금 보니까 이 교회에는 장년 목장도 있고 싱글 목장도 있고 청소년 목장도 있잖아요.
네. 네. 청소년 목장도 있고. 네네네.
그럼 청소년 목장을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섬기고 계세요?
어, 처음에는 이제 제가 신학을 처음 하게 되면서 교회에서 이제 간사 직분을 주시면서 이제 청소년 목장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목사님 말씀하셔가지고 그때는 제가 싱글이었으니까 혼자서 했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교회 그때는 뭐 취사 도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다 있어가지고 제가 토요일 날 애들 모으면 밥을 하면서, 에, 그렇게 이제, 에, 결혼 전까지는 제가 그렇게 맡아서 애들하고 밥 먹고 그렇게 이제 목장을 시작을 했었죠.
음. 네. 네. 직접 밥을 해서 애들 먹이면서. 음.
이제 그러다가 이제 결혼하면서는 저희 집에 모여가지고, 어, 사모가 밥을 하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네.
그러면 청소년 목장의 목자와 목녀 역할을 하면서, 근데 원래는 이제 목자는 청소년 중에서 뽑아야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네.
그럼 그럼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관계가?
그래서 이제, 어, 맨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지금 이제 장년 목장이나 싱글 목장에 목자 목녀처럼 그렇게 이제 직접적으로 케어를 하는 거였거든요.
네. 아이들을 직접, 네, 밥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인도하고, 가르쳐주고, 예.
예, 예. 네네네. 네, 그, 그때는 제가 뭐 청소년 목장에 대한 탐방도 아직 가지 않은 상태였고, 그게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일단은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다가 뭐 저희 가까운 제야 삼등 교회도 탐방을 갔다 오고, 또 양주의 열린문 교회도 제가 탐방을 갔다 오고, 또 전주에 있는 기쁨 넘치는 교회도 이제 갔다 오고 나니까 청소년 목자라는 게 이게 있더라고요.
음. 음흠.
네, 세미나 듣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지금, 어, 고등학교 이 학년으로 있는 친구가 청소년 목자를 해서 그 친구는 지금 이제 계속 세우고 있는 단계라 가지고, 어, 이렇게 목장 모임할 때 인도하는 거, 예, 그런 거를 이제 맡아서 조금 하고, 그 외에 뭐 심방이라든지 좀 아이들 케어하는 거는 제가 조금 더 집중을 해가지고 같이 그렇게 아이들 뭐 따로 만나고 그렇게 또 뭐 케어를 하고 있는 그런 어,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청소년이라면 결국 중고등부 학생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걔네들이 토요일 날 따로 그렇게 목장으로 모일 만한 시간적 여유, 마음의 여유들이 쉽지 않을 텐데.
네. 그러니까 저희는 어 지금은 이제 목요일 저녁에 저희가 모이거든요.
음.
근데 시간을 좀 그 브이아이피나 친구들 상황에 맞춰서 몇 번씩 바꿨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토요일 날도 어 뭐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학원이나 뭐 이런 것들도 많았는데 그 당시 토요일 날 할 때는 뭐 그런 거에 구애 없이 처음부터 아예 그렇게 하자고 하니까 뭐 별 어려움 없이 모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모였었고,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목요일 저녁에 줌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렇게 아홉 시쯤 저희가 줌에 모여서 이렇게 나눔하고 목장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네.
그러면 우리 아, 최아란 우리 사모님은 그 청소년 목장을 이제 목녀 이제 역할을 하면서 섬기는데 어, 어떤 식으로 아이들을 이제 돌보고 있으며 그 다음에 그 아이들을 목회하면서 어떠한 변화들이 있었는지 좀 간증 삼아 말씀해 주실래요?
저는 처음에 이제 결혼하고 목, 목녀를 해달라고 했을 때 사실 저는 이제 잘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그냥 사모님 하시는 거 보고 일단 밥을 하자.
네. 음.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리를 그냥 했어요.
어허. 음, 네.
하고 그냥 밥을 주고 옆에 일단 앉아 있었어요. 그러, 그렇게 이제 있었는데 자연스럽게 남자아이들은 전도사님이 좀 더 편하잖아요. 근데 여자아이들은 이게 소통에 있어서 좀 더 저를 편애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특히, 특히 이제 전도사님, 이렇게 사람마다 성격이 다른데 전도사님은 좀 더 직설적이고 이게 그런 화법을 많이 쓰는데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 또는 이렇게 돌려 말하는 걸 바라는 아이들도 많아 있고 이렇게 좀 소심한 아이들, 약 소극적인 아이들은 겉에, 겉으로는 말을 못 하는데 저한테 와서 조용히 이렇게 속마음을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어, 그냥 그 전에는 이렇게 내가 되게 필요가 있을까?
음.
<laughs> 다 하시는데 <laughs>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었는데 아, 이런 부분에서 내가 도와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처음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하루는 이제 그때 당시 중학교 여자아이가 하나 왔었는데 어, 되게 상처가 많은 아이였어요.
그러면요. 예. 음.
그래서 사람한테 이렇게 뭔가 자신을 오픈하려고 하지 않고 굉장히 어두운 아이였었는데 그 친구가 저를 좀 따랐어요.
음.
근데 생각해 보면은 따를 만한 이유가 특별히 없었는데 그냥 제 성격 자체가 뭔가 강요하는 게 좀 어렵고 그냥 좀 들어주고 하다 보니까 좀 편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친구가 목장 모임이 한 시에 끝났는데 안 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세 시가 넘었는데 안 가요. 혼자 저희 집에서. <laughs> 그래서 제가 속으로 왜 안 가지?
음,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저희 집에서 그림을 잘 그린 친구여서 그림을 좀 그리고 가도 되냐 그래서 어 그래 그럼 같이 그리자 하고 같이 있었어요. 근데 여섯 시가 돼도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먼저 가라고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갖고 속으로 언제 갈까 하고 <laughs> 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선생님 배 안 고프세요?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밥이 먹고 싶구나 <laughs> 하고 아 처음에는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왜냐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계속 일을 하다가 제가 유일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이 토요일이었는데 그 시간 동안 계속 막 안 가고 옆에 있으니까 계속 저는 쉬지도 못하고 옆에 있으니까 처음에 좀 힘들었는데 그냥 순간 그 순간 아니, 그, 그 작은 자에게 하는 게 이제 작은 자에게 내가 했던 행동이 예수님한테 하는 행동이야 라는 그 생각이 들면서 아 그래 이왕 밥 해줄 거 진짜 맛있는 거 해주자 하고 뭐 먹고 싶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했더니 스파게티가 먹고 싶대요. 그래서 집에 있는 막 새우랑 막 이것저것 다 넣어가지고 스파게티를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랬는데 그 친구가 그걸 먹고 이제 집에 갔어요. 근데 그 친구가 그 이후로 많이 달라진 거예요.
음,
어떻게 달라졌냐면 어, 수요 예배를 드리는데 아무도 청소년 중에 수요 예배를 드리러 온 친구가 없었는데요. 그 친구가 수요 예배를 오는 거예요. 저 따라서.
음,
그리고 집에 갈 때도 수요 예배가 다 끝나도 안 가요. 저를 기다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제가 집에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제가 집에 바래다 주면 같이 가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고 교회에서도 이렇게 오면 항상 저를 따라다니고 하면서 자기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음, 네.
그러고 사실 그 친구가 제일, 제일 그냥, 그냥 누가 보기에는 제일 사람과의 관계가 어려워 보이는 친구인데 가장 저희 목장의 브이아이피를 많이 데려온 친구예요.
아하,
음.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어, 전사님 하루는 물어봤어요.
그렇구나. 아하.
그 친구한테 너는 어, 왜 브이아이피들을 자꾸 데려오는 거야? 라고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자기는 목장이 되게 편하고 교회가 좋았대요.
음, 음,
그래서 친구들도 힘들어 보이니까 교회로 데려오고 싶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걸 보면서 어, 이게 정말 아이들한테는 지금 당장 뭔가 복음을 듣고 뭔가 변화하고 막 이러는 거를 뭔가 사실 기대하기가 어렵잖아요. 사실 성청년이 되면 오히려 유혹거리들이 더 많아지고 그러는데 이때 정말 우리가 도와줘야 될 부분은 교회에 대한 좋은 기억, 따뜻한 기억, 뭔가 세상에서는 내가 뭔가 잘해야 인정을 받고 내가 뭔가를 먼저 줘야 상대방이 나한테 주는 뭔가 그런 되게 give and take적인 관계 속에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교회에서만 유일하게 나라는 사람을 자체를 받아주고 내가 포장을 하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 모습을 받아주고 그러니까 편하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 주저없이 부탁할 수 있는 그런 어른이 있다는 게 되게 많은 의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아, 이래서 어, 청소년 사역의 뭔가 이렇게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들이 많지 않은 것 같고 가끔은 되게 이게 되나? 이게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어, 그런 것들이 쌓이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학원 아이들이 이제 목장에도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학원에서도 이렇게 아이들이 전도사님이나 저를 대할 때 그냥 지나가는 어른으로 대하는 느낌이 아니라 어, 저희들이 무슨 말을 한마디를 했을 때 좀 더 귀 기울여 듣고 어, 좀 더 그걸 의미 있게 받아들이고 하는 모습들.
네, 음,
그냥 잔소리하면은 기분 나쁘게 들을 수 있지만 나한테 잘해주었던 어른이 나한테 뭔가 충고를 하고 조언을 했을 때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바뀌잖아요.
음,
어, 그런 부분을 보면서 아, 이렇게 관계를 쌓아가는 거구나. 그리고 얘네들은 이 안에서 어, 교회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가지고 훗날 만약에 교회를 떠나게 되었다 하더라도 다시 힘들 때 교회를 그리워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발, 그런 밑거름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음. 아, 청산유수로 말씀을 잘하시네요.
<laughs> 제 뒤에서는 막 떨, 떨고 그랬었는데.
근데 정말 강- 굉장히 중요한 얘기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소자에게, 연약한 자에게 집중을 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은 그 약한 자를 통해서 일을 이루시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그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아이가 오히려 가장 또 영혼구원에 쓰임을 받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너무 감동적인 얘기고요. 아, 우리 전도사님은 우리 청소년 목장의 그 이제 실질적인 이제 목자로서 목회를 하지만 그 청소년 중에서 이제 지금 세우고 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청소년 목장의 그 중고등부 학생들을 목자로 세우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저도 사실 그런 과정 속에 있어서 뭐 특별하게 이렇게 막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도 찾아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어 뭐 사람마다 다 또 밭도 다르고 하니까 그 부분에도 조금 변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처음에는 기대감이 되게 높았거든요.
이만큼 했으니까 너도 이만큼 해줘야지.
음,
약간 이런 생각들이 많아서 조금 그 부분에서 지금 이제 이 청소년 목자가 이제 두 번째인데 그 전에 또 했던 친구들도 있었어요.
네,
한 명 더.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청년부 이제 오면서 조금 교회랑 멀어져서 지금은 나오지 않는데 어쨌든 그때랑 지금을 생각해 보면 좀 제일 많이 그 청소년 목자를 세울 때 저가 이제 많이 바뀌었던 게 기다려주는 것들.
음, 기다려준다.
예, 그러니까 그 친구의 속도에 맞춰서. 그러니까 이제 너무 막, 막 땡겨가려고 하면 금방 지쳐버리고 이러니까, 예, 할 수 있는 만큼에서 조금만 더, 하나 더 얹어줘가지고, 이제 본인이 조금 힘을 내서 할 수 있는 정도로 이렇게 짐을 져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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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요렇게 해서 이제 하나씩 하니까, 처음에는 이제 이 친구가 목자로 있었지만, 뭐, 처음에는 거의 하는 게 없었어요.
음,
아예. 연락하는 것조차 안 했고, 친구들한테.
음, 음,
근데 지금은 매주 목장 공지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목장 모임 할 때 본인이 아직도 조금 뭐 어설프고 좀 딱 무뚝뚝하게 이렇게 성격도 원래 그래가지고 좀 그렇게 하지만 어쨌든 목장 진행도 이렇게 쭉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안 온 친구들은 제가 이제 그 친구한테 이 친구 이 친구 좀 연락 좀 해줄 수 있겠냐고 물어보면 또 연락해서 안 온 친구들도 이렇게 연락해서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 그 정도 역할들, 예, 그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이제 눈에 보이게는 하고 있고, 또 이제 그 외에 제가 개인적인 교제를 좀 자주 해요. 그 친구랑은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더.
음, 음, 음,
그럼 이제 밥 먹으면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 한두 가지 정도, 예, 그런 것들을 이제 나누면서 이렇게 섬길 때 오는 기쁨들, 그러니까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이렇게 나눠주고 하니까 그 친구도 옛날보다는 많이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어, 잘 제가 느끼기에는 잘 하고 있는, 네, 그런 모습으로 바뀌었죠.
음, 음,
그래서 기다려주는 거랑 어쨌든 뭐 그 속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해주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저는 좀 지금까지 세워왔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청소년 목자에게 완전히 목장을 이제 완전 위임하고 넘기고, 어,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도와주고 기도해주고 뒤에서 이렇게 좀 조용히 서포트해주는 정도로 그렇게 해도 이제 할만하겠네요.
네네.
청소년 목장?
네. 그래서 이제 모르겠어요. 이 친구가 그런 정말 이제 보통 제 가정교회에서 하는 그 청소년 목장의 모습까지 자랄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그, 예, 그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그걸 보고 또 밑에서 이제 크는 또 친구들이 있잖아요.
어, 아직은, 아직은 그 단계는 모르겠다.
그 지금 또 올라온 친구들 중에는 어린이 목자 출신도 있거든요.
음, 음,
두 명 정도가. 그 친구들 이제 또 이 친구가 졸업해서 청년 목장 올라가면 또 그 친구들 통해서 이제 앞에 이 친구보다는 더 좀 우리가 원하고 원래 했었던 그 청소년 목자의 모습으로 이렇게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음,
예, 막 시간은 좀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라도 좀 만들어 놓으면 그 뒤에 이제 오는 친구들은 이제 그 목자의 모습 보면서 아, 당연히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올 거기 때문에 약간 그걸 그걸 좀 기대하면서 이제 길게 조금 보고 있거든요, 저는.
음흠. 네.
네, 네.
그 지금 이제 교회학교 전체 교역자로서도 사역을 하고, 그다음에 이 포커스 교회는 또 주중에 이 학원이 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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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이제 잠깐 얘기 중에 그 학원 아이들이 또 목장의 애들도 이제 좀 중복이 되고 하는데, 목장, 청소년 목장과 이제 그 뭐, 지금은 목요일 날 한다고 좀 이전에는 이제 토요일 날 같이 밥 먹으면서 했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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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이제 주일 날에 와서 예배드리고 중고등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청소년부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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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또 주중에 이제 학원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교회에서는 그런 어떤, 어, 다양한 그런 커넥션, 그런, 어, 접속과 접촉을 통해서 어떻게 그거를 이렇게 좀, 어, 균형 있게 조화롭게, 그리고 또 그것이 서로 이렇게 역할이 되어서 영혼 구원에 연결이 되고 있는지 사례가 혹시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어, 일단은 아까 저희 사모님도 말씀하셨듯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온 그 친구가 지금 이제 뭐 교회도 오고 있고 청소년 목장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친구들도 있고 또 이제 어, 또 한 친구는 다른 친구 전도를 받아서 얘는 이제 어, 다른 친구 전도를 받아서 교회를 왔는데 이제 교회에서 이제 또 학원으로 연결이 된 거죠.
음. 음.
초등학교 이 친구가 삼 학년인가 사 학년 때 그렇게 왔었거든요.
아, 학원에서 교회로 온 게 아니라 교회에서 학원으로 들어갔네. 네.
예, 그렇게 해서 다시 또 교회에 더 잘 정착하고 이런 케이스도 있고.
네. 음.
그래서 이제 주로 저희는 이제 학원을 통해서 오는 친구들도 좀 많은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반대로 뭐 교회에서 이렇게 먼저 왔다가 이렇게 학원으로 이제 또 해서 조금 더 이제 그러면 이제 평일날도 저희가 볼 수 있고 주말에도 이제 볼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좀 그런 연대라든지 유대감이 더 많이 잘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희 평일 학원 사역이 그런 아이들 관계에 있어서 좀 큰 역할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네.
그래요. 그러니까 그 학원이 주일날에, 그러니까 우리 지금 전도사님이 그 학원에 무슨 관, 관계는 맺습니까?
일단 네.
사모님이 혹시 거기서 뭐 강사로 일하는 건 아니고?
제가 영어 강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음, 네.
아, 그러니까 그 일주일 내내 일한다고 하는 게 바로 일터가 여기 학원의
네. 네.
네,
네, 그쵸,
영어
네.
그쵸.
강사예요.
네. 맞아.
아하, 그러면 진짜 청소년 목장에 이 청소년 학원 학생들을 기도하면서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초대하고 그러는 아주 좋은 그런 접촉점이 되겠네요.
음.
따로 심방하지 않아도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더라고요.
네.
음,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전에 우리 이동건 목사님이 이런 어떤 주중에 학원 일이 단순한 어떤 그 수입을 위한 게 아니고 그것도 일종의 목회로 본다.
음. 네, 음,
예, 넓은 의미로. 이제 그런 멘탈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부교역자 입장에서도 이제 그런 목회 철학을 가지고 학원도 나의 목회의 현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앞으로 청소년 목장에 굉장한 소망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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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두 분 정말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